저 짠 거 안 먹어요. 국물도 안 마셔요. 근데 왜 혈압은 자꾸 높을까요? 진짜 문제는 숨겨진 나트륨입니다. 소금 안 뿌렸다고, 나트륨을 줄였다고 착각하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나라 성인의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장치의 약 두 배. 왜일까요? 바로 이 녀석들 때문입니다. 가공식품, 햄, 소시지, 어묵, 빵, 베이글, 심지어 단맛 나는 빵도요. 소스류, 케첩, 마요네즈, 간장, 고추장, 국물 요리, 찌개, 라면, 국수, 발효 절임 식품, 치즈, 피클, 김치. 예를 들어 라면 한 그릇은 나트륨 천육백 밀리그램 이상으로 하루 권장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한 끼에 끝입니다. 게다가 나트륨은 몸 밖으로 잘 빠지지도 않아서 혈압을 꾸준히 올리는 주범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국물은 절반만 먹기, 소스는 따로 찍어 먹기, 가공식품 섭취 줄이기, 채소 과일로 칼륨 보충하기. 짠맛을 줄이는 게 아니라 숨겨진 나트륨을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혈압관리, 소금통만 버려선 부족합니다. 성분표 보는 습관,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도 건강 꼭 챙기세요. 오늘도 건강챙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